보면은 하반기 집값 규제 완화로 단기적 상승 가능성이 높다. 하반기는 좀 오를 가능성이 있고 일산이랑 강남이 개발 호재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 이런 기사입니다. 윤 정부의 공급 정책에도 불구하고 하반기 집값 상승 불가피할 것. 네, 규제 완화 기대감 커진다. 그런 단지들 중심으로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네, 재건축 사업 규제 완화, 일기 신도시 특별법, 부동산 세제 정상화. 네, 그쵸. 맞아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거 올라갈까요? 그러면? 이거 한다 그랬어요.
어,
이거 뭐 안 한다 그랬다 다시 뭐 천천히 한다 그랬다가 그래도 하는 거다.
하는 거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게 또 올라가기 시작해버리면 윤정부 입장에서는 집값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가격이 올라가 버리면 앞으로 5년간 끌고 가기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그렇게, 예. 네. 그렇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속도 조절에 대한 부분에서 무게가 실려갈 수밖에, 무게를 좀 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먼저 발표를 했었을 때 우선순위를 바꿔서 발표하자.
네. 네. 네.
일단은 뭐 신혼부부, 그다음에 청년 이런 공급을 먼저 할 수 있는 걸 먼저 발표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어떤 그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하자.
네. 어.
지금 현재 이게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네.
근데 한다 안 한다는 걸 하는 건 맞는데 언제 하냐가 이제 중요한 거죠.
네.
중요한 건데, 그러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런 어떤 그 정부의 정책의 어떤 불확실성이 지금 현재 해소된 건 맞는데 추진 시점이 이게 지금 현재 지금 불확실하다는 거죠.
어. 네.
예.
추진 시점이.
예, 왜냐면 이거는 시장의 상황에 대한 부분을 봐가면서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너무 한꺼번에 규제를 확 풀어버리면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수요가 다시 확 몰리기 시작할 거고, 그러면 공급이 되기 전에 이런 어떤 개발 호재 발표만으로서 또 규제 완화의 발표만으로 인해서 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지기 시작해버리면 그러면 그 다음에 공급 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정부에서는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어. 네. 어. 네. 아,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음, 음,
지금 만약에 현금이 뭐 예를 들어서 10억이 입금이 돼요, 두 분한테.
음, 음. 네.
그럼 지금 더 사실 거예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음, 음. 저는 만약에 10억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아직도 서울 지역 내에 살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있거든요.
<laughs> 만약에 입금 딱 됐어. 네. 네. 근데 이미 다주택자시잖아요.
아, 저한테
예. 예.
<laughs> 근데 이거는 좀 시청자 눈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예.
아니. 시청자 눈 말고 진짜 30년 투자 고수의 느낌으로 하신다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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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주택자의 상황에서 저는 또 지금 주택을 매수하는 것은 저는 이건 아니라 보고 있고요.
아, 아니다.
예, 예. 저는 만약에 서울 지역이라고 한다면 지금 서울 지역에 내가 서울에 아파트가 있는 상황에서 이 서울의 아파트를 매도하는 어떤 그 갈아타기 시점은 지금이 아니라 정점을 찍고 하락이 나타나서 하락에서 다시 반등을 찍고 다시 반등을 해서 다시 오른 시점, 저는 이 시점을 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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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서울은. 예, 그러면 10억에 대한 부분을 지금 현재도 또 주택 수를 해가지고 또 늘린다라고 하는 것은 어, 결과적으로는 개수만 늘리는 거지 실제 어떤 그 질적인 성장이 없게 되는 거죠.
네. 어.
양의 개수만 늘리는 거기 때문에
네네네. 아, 그 지금은 안 하는 게 낫다.
다주택자 포지션에 서울 들어간 전환하면 하면 저는 안 하죠.
아, 네네. 그러면은 그거 어디다 넣으실 거예요? 그냥 현금으로 땡현금, 예금에다 그냥 둔다?
아니 저는
<laughs> 네.
제가 만약에 그런다면 다른 돈을 합쳐가지고 저는 빌딩 살 것 같아요 지금.
네네. 아, 지금은 빌딩.
예, 예.
아, 빌딩 엄청 올랐는데?
빌딩이 올라는데 오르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더욱더 더 빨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고, 예, 예.
네네. 더 오를 거다 본다.
하고 있고, 특히 나중에 오피스 수요가 몰릴 수 있는 지역에 어떤 빌딩의 공급은 충분 앞으로도 계속 부족할 거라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50억에서 한 80억 정도?
아, 네. 예.
예, 예.
어,
그 정도에 대한 또 빌딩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신다고 한다면 저는 지금이 가장 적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와, 지금 엄청 올랐는데?
음,
그러면 그거 뭐야, 저기, 어디예요, 지역은?
음. 아, 꼭 지역을 <laughs> 말씀드린다면 저는, 예,
지역은? <laughs> 아니, 그냥 그 오피스가 될 지역이라는 건 어딜까요?
저는 one pick입니다. 저는 무조건 용산입니다.
원픽, 용산, 용산, 드래곤 마운틴.
예, 저는 one pick이에요. 예, 용산이고 <laughs> 또 그렇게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기본적으로 용산은 어쨌든 용산 정비창이 있잖아요.
용산. 예. 아, 네. 네, 네, 네.
정비창은 업무지구로서의 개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고, 업무지가 들어온다 한다면 단순히 대기업뿐만 아니라 그 협력업체 수요도 분명히 들어오는데, 중요한 거는 협력업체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오피스 공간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예. 네, 네, 네.
예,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저는 땅의 가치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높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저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 선택을 하지, 뭐 누구처럼 뭐 래미안 아파트면 퍼스티지를 뭐 80억에 산다, 저는 이렇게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음, 예.
살려고 했으면 진짜 이제 상승 초기에 사거나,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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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조금 전에 제가 갈아타기를 하는 걸 이야기를 말씀 왜 드렸냐면, 결과적으로 하락이 시작하면 지금에 있는 대출 세금 규제가 거의 다 풀리게 됩니다.
네네. 네. 어,
이렇게.
네네네네.
그래서 갈아타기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갈아타기 하는 시점이거든요.
어,
그러면 상급지로 갈아타기 할 때는 그 하락장에서 다시 상급장으로 갈아타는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게 가장 큰 이유가, 들어가는 비용은 적게 들어가면서 세금은 적게 내고, 그리고 상급지로 갈아탐으로 인해서 또 하나는 지금은 혹시라도 매수했을 때 떨어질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잖아요.
네. 아, 네. 어, 네. 네. 예, 예, 예.
근데 하락장 끝자리에서 반등하면 이제 상승할 거야 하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 젊어질 수 있어요. 스트레스 안 받고.
아.
예.
자, 그러면 용산을 우리가 떠올려 봅시다.
예.
그럼 이제 이쪽 있잖아요. 이태원으로 해가지고 한강진역 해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용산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효창공원부터 해가지고 그쪽 그 서울역 쪽으로 그쪽 용산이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쵸.
그 어느 쪽 용산이 더 나을까요? <laughs> 예.
이태원 쪽의 용산은 거기는 업무지구 성격보다는 상권의 형성, 상권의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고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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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상권의 성격을 보고 있고, 오히려 저는 현재 지금 개발이 그래 잘 안 되어 있고 했는 효창공원 쪽이 그게 그쵸.
음, 예, 예. 어, 약간 서계동 이쪽.
예, 예, 그쪽이 좀 더 투자 가치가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쪽 꼬마 빌딩, 아, 그치. 거기가 입지는 진짜 좋은데 진짜 동네는 풀럭 썩었거든요.
예, 예. 음, 맞아요.
그 건물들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희 쇼핑몰 거기서 했었어요.
단독주택, 아, 그러셨구나.
위치가 너무 좋아서. 예.
단독주택 막 86년에 이렇게 지어진 단층짜리가 막 30억, 40억 하고 그러거든요.
아, 용산.
예.
맞아.
음,
생각해보니까 나도 거기서 용산에서 그 교통 때문에 거기를 썼으면서 그 생각을 못했네.
음, 음. 근데 뭐 다른 데 잘하고 계시잖아요.
숙대 입구 쪽에?
<laughs> 다른 데 잘하고 계시잖아요.
아, 예. <laughs> 아니.
<laughs> 음,
아, 어떻습니까? 네.
아, 뭐 10억 있다면?
네, 10억.
음,
예.
그냥 10억 뚝 떨어진다면.
저도 10억 있으면은 그 주택을 더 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어.
예. 항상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요.
네.
이거를 샀을 때 내가 원하는 기대 수익률이 얼마인지, 이게 얼마나 오를까 그 생각을 했을 때는 예를 들어 뭐 40억짜리 강남 아파트를 산다고 했을 때 기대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안 나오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예, 오히려 마이너스지.
아.
그 보유세나 이런 세금 제외하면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수익률적으로 접근한다 그러면 투자 목적으로는 진짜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음.
뭐 투자를 굳이 한다고 하면은 소액을 들여서 투자할 수 있는, 예를 들어 아까 용산이라고 하셨는데 뭐 용산 근처에 있는 그런 뭐 이제 투자 사례로 <laughs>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네, 뭐 근생 빌라라든지, 예, 그런 보유세 문제도 취득세 문제도 이제 비껴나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네네. <laughs> 말씀해 주세요. 근생빌라. 예. 예, 예.
예, 뭐 그런 거는 사실 저 기준으로는 1억 미만의 투자금으로 이제 투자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잘 될 것 같다라는 거에 투자는 하죠.
음. 네네. 음.
근데 그게 올인이면은 안 됐을 때 기회비용이나 시간이 감당이 안 되잖아요.
네. 아. 예. 네네.
그래서 좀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하고, 또 이제 뭐 주택이 아니면 그럼 뭐 할 거냐 이런 부분도 예를 들어 아까 그 빌딩 이런 거를 말씀하셨는데 빌딩도 일종의 좀 올인성이잖아요.
음. 예. 네네. 네. 음. 네, 예.
금액이 크게 들어가야 되는 거고, 저라면 차라리
그죠, 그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올인일 수 있는데, 여기가 올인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laughs> 아니요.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그렇게 하시면 이제 가능한데
예, 그렇죠. 아니, 혹시 오해가 있을까봐.
내가 10억 있는데 이 10억을 뭐 레버리지 껴가지고 한 채를 딱 해놓겠다.
예. 예. 예, 예.
이것도 사실 좀 리스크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약간 수익률이 나오는 그런 구분상가,
어. 네.
음,
아.
대출을 끼고 구분상가를 좀, 예,
와, 상가?
음,
아, 상가?
네.
음,
용산에?
아, 용산 말고요.
음,
예.
용산은 수익률이 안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뭐 신도시나 이런 경기도 이런 쪽에 구분 상가를 이제 뭐, 예, 그 수익률이 좀 맞춰질 수 있는, 그리고 지금은 수익률이 안 나와도 내가 조금 리모델링이나 이런 거를 내부를 좀 바꿔서 할 수 있는 그런 상가에 좀 소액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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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분상가. 네네네. 네. 네. 일기 신도시.
그쵸. 일기 신도시나.
예, 너무 너무 새 거 말고.
그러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너무 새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분양상가 이런 거는 이미 그 개발 이익이 다 마진을 먹었기 때문에 그런 걸 사서 이익을 거두긴 좀 쉽지 않고, 그리고 상권이 형성이 다 끝난 곳이 저는 좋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음. 네네. 음. 예. 어.
왜냐면은 상권이 이제 생겨야 되는 곳은 여기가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할 수도 없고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이미 갖춰진 곳에 뭐 주인이 관리를 못 해가지고 세가 났다든지 뭐 이런 물건을 좀 싸게 소액 투자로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네. 어. 예. 어. 예.
네.
그러니까요. 용산 말고 성수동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가격으로 보면은 용산이 성수동보다 조금 싸지 않나요? 성수동 엄청 많이 올랐던데 진짜. 특히 성수동 그쪽 저기 무슨 그 커피 대림창고
네.
그렇죠.
있고 이쪽 그쪽으로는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예, 예. 음.
예.
단기간에 많이 올랐어요. 그 2018년부터 해서 올라가지고 지금은 웬만한 거는 뭐 평당 한 1억 정도?
예. 예. 약간 공장빌이라 그러면 차라리 문래동이 난 것 같아.
그렇죠. 음.
공장빌 좋아하시면은.
그렇죠. 그렇게 하는데 이제 매가 상승에 같이 상승 본다면 물레보다는 성수가 좀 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물레는 그 특성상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지산하고 좀 많이 좀 연결되어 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실제 가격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대부분 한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 물레 좀 싸기도 하고 매가 상승 폭으로 본다 하더라도 성수도 좀 더 올라가기도 하고 근데 미래 가치적으로 성격으로 봤을 때는 이제 성수도 용산을 볼 때는 절대 밀리진 않아요.
아, 아, 네네네. 예, 예. 음, 어,
밀리지 않는데 치고 올라가는 어떤 투자 가치성을 놓고 본다 한다면 그렇죠.
예. 어, 용산, 용산.
저는 용산이 더 낫지 않을까 보고 있는 거죠. 예. 성수만 갖고 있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렇죠. 성수는 이미 뭐, 그렇습니다.
예. 음,
구분상가가 뭐예요? 이거 뭐냐면, 큰데 내가 한 호실만 갖고 있는 거.
아.
음,
예, 그게 이제 구분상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여튼 제 생각에는 둘 다 좋은 것 같아요. 예, 둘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예.
<laughs>
저는 구분상가가 이제 물론 이제 지가 상승을 다 먹을 수는 없다라는 단점도 있지만 일단 관리가 편하잖아요.
<laughs> 예. 예. 네네. 음.
음,
아, 그죠, 그죠, 그죠.
관리단이 있고.
음,
아, 그럼 이런 거 어때요? 뭐, 경매 보면은 이렇게 큰 데에 구분상가가 나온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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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 거는 어때요? 큰 거. 뭐, 아주, 아, 뭐, 예를 들면, 뭐, 그러니까 뭐 거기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만, 예를 들면 테크노마트 같은 건물 있잖아요.
네, 구분, 예, 예, 예.
그런 거에 한 호실 관리비 막 밀려 있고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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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유찰 엄청 되잖아요. 거의 공짜로 막 주잖아요.
음, 음.
경매 나온 거 보면.
<laughs> 예.
그런 거? 그런 거는 어때요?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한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 신림동에 가면 그 르네상스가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그 포도공원 앞에 있는 거.
네, 네.
근데 르네상스가 그 쇼핑몰이었어요. 그런 식으로 쇼핑몰이었는데 그게 이제 거의 한 10, 한 3, 4년 전, 10, 2, 3년 전에 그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1층부터 해서 뭐 공실은 이제 위에서부터 내기 시작했죠.
예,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1층조차도 이제 장사가 잘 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 경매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는 사실 구분이 되어 있지 않잖아요.
음. 음. 네.
다 점포용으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 하나가 예를 들어서 뭐 감정가가 7천에서 9천 정도인데 실제 낙찰은 뭐 600대에서 1200대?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거의 막 주잖아요.
예, 예.
<laughs>
그러면 600대에서 1200대면 사실 이제 그거를 해가지고 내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그 관리단에 들어가서 관리단에서 거기에 대한 점포에 대한 그 면적만큼에 대한 비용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월세로 줘야 되는 건데 문제는 점포만 가지고는 이걸 임대가 놓지 않, 이거 임대 놓을 수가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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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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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걸 하나하나 낙찰 받아 싸게 낙찰 받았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여기서 현재 지금 장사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음. 네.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끼리 협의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차라리 우리가 공동으로 해가지고 큰 임차를 우리가 들어오자 해가지고 지금 만들어 놓는 게 그 롤러스케이트장.
예. 예. 어.
예, 크게.
어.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뭐 그 VR이라고 하나요?
예, 예.
예, 그 가상 공간에 하는 오락실, 예, 그런 것도 이렇게 해서 그럼 거기서 받는 돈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월을 주고 있는데 뭐 1년 이상만 한다 하더라도 투자금 다 회수가 돼버리죠.
어. 네네. 어. 예. 예. 아, 그쵸. 근데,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시 경기가 좋아질까요?
음,
그런 게 다시 살아날 만큼.
음.
아,
실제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진 것보다는 중요한 거는 7천짜리를 600, 700 샀는데 나중에 그렇게 해서 팔 때는 전체를 가지고 해서 매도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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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그렇게 됐었을 경우에는 그쵸.
야, 그거는 내가 잘 짜봐야겠다.
이제 600, 700이나 날 때는 뭐 팔 때는 5천, 6천 이렇게 팔 수도 있다는 거죠.
예. 10배 장사를.
그쵸.
아, 그렇습니다. 테크노마트 재건축 진짜.
그 실제 그렇게 소액만 하신 분도 계세요. 예, 소액만 하신 분 계시고, 예, 소액만.
소액으로 막 5, 600짜리 유찰 겁나 된 거 막.
실제 실투자금이 1,000만 원 이하만.
아.
그래서 저희 북성에도 그런 계시는데 닉네임도 건물의 신이야.
<laughs> 그런 분 계시는구나. 건물에 아, 그런 분도 계시는구나.
<laughs> 그래서 소액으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월세 받고 1년 되면 원금 회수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예, 예. 아, 진짜 빡세다. 근데 그거 하시는 분이 계시구나. 저는 옛날에 돈 없을 때 처음에 할 때 그런 거가 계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유찰이 막 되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그때 했으면 나는 그지가 됐겠지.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그걸 낙찰, 그쵸.
답이 없었으니까. 예.
다 그게 낙찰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서 활용을 해야 될지 이게 대한 계획이 있고 그리고 들어가야지.
예. 음. 네.
그렇지 않고 사만 뒀어.
네네.
근데 임대가 안 돼. 그러면 계속해서 세금만 내는 거잖아요.
네. 아,
음.
예.
맞아요. 저는 10억 있으면 지금 주식 할 것 같아요.
어, 주식 좋죠.
예, 주식. 지금 너무 싸져가지고
네, 네, 네.
그냥.
<laughs> 그럼 다 갈렸네요.
예?
다 갈렸네요.
예. 아, 저는 그거 현대차 EUB.
<laughs>
<laughs> 현대차.
종목 찍어주신 거예요?
아니, 저 주식 아무것도 몰라요. 주식 족밥이에요. <laughs> 그래서 막 말해도 돼요. 오히려. 뭐 모르는데 뭐 내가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진짜 10억이 옛날에 10 in 10이었는데.
그쵸.
예. 그렇게 됐어.